우주 공간은 암흑 물질과 원자들로 차 있죠.
먼지로.
그 수소 같은 것도 많아요? 우주 공간에 그냥?
네, 네, 맞습니다.
그냥 우주 공간에서 이만한 저 비닐봉지 들고 다니 이만큼 묶어오면 그 수소가 많아요?
네. 물론 이제 워낙에 밀도가 옅기 때문에 전체 질량의 한 75%가 다 수소입니다.
잡히는 건 다 수소 아닐까요?
우주 전체 질량에?
네, 옛날에 한창 그 수소 자동차 유행할 때 한 자동차 브랜드에서 그거를 광고 문구로 걸었던 적이 있어요.
네. 아, 마케팅 포인트로 잡았구나.
네, 우주 전체 75% 수소 이렇게 해가지고
아, 에?
75%밖에 안 돼요? 저는 그게 더 놀라운데.
75%가 수소, 25%가 헬륨, 나머지는 극히 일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예를 들어 뭐 우리 암석이나 이런 게 되게 많잖아요, 우린 지금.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이루고 있는 것들은 우주 전체로 보면 되게 조금인 거예요?
네, 지구에나 그게 잔뜩 모여 있는 거지 우주 전체를 보면 거의 없는 거죠.
아, 수소가 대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되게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천문학에서 어떤 별 중심에 뭐 탄소나 철 같은 무거운 금속 원소가 몇 퍼센트 있는지 이런 거를 표현할 때 그걸 어떤 식으로 표현하냐면 태양의 함량 대비 몇 배 더 많은지 이런 식으로밖에 표현 못해요.
음.
애초에 너무나 양들이 적다 보니까.